이번에 만드실 작품은 카메라 핸드폰 고리입니다. 들어가는 재료를 알아보겠습니다. 재료로는 삼 밀리미터 크리스탈 푸시아 에이비 투 엑스하고 사 밀리미터 바이올렛하고요. 육 밀리미터 푸시아 에이비 투 엑스 한 개 하고요. 사 밀리미터 론델 크리스탈 에이비 색상입니다. 낚싯줄 육십 센티미터를 잘라주시고요. 먼저 바이올렛 색상 크리스탈을 네 개를 집어넣어주세요. 네 개를 집어넣으신 다음에 마지막 크리스탈에 교차시켜주세요. 처음과 끝점 잡으시고 밑으로 쭉 내려보내셔서 맨 처음 만드시는 게 사각의 모양이고요. 사각 위에 연결 사각이라는 걸 만드실 때는요. 양쪽에 크리스탈 하나씩 하나씩 집어넣으신 다음에 새로운 크리스탈 하나 넣고 교차시켜주세요. 자, 사각 위로 연결 사각 한 단이 더 만들어졌고요. 똑같은 모양을 반복하겠습니다. 양쪽에 새로운 크리스탈 하나씩 하나씩 넣어주시고요. 새로운 크리스탈 하나 넣고 교차시켜주세요. 사각의 단이 한 단 더 만들어졌고요. 이번에도 새로운 크리스탈 하나씩 하나씩 넣으시고요. 새로운 크리스탈 하나 넣고 교차시켜주세요. 네 번째 단이 만들어졌고요. 다시 새로운 크리스탈 하나씩 하나씩 집어넣어 주시고요. 새로운 크리스탈 하나 넣고 교차시켜주세요. 사각의 단이 다섯 번째가 됐고요. 양쪽에 하나씩 하나씩 넣어주시고요. 이번에는 제일 먼저 만들어 주셨던 사각 밑단 부분에다가 낚싯줄을 교차시켜 주세요. 모양을 잡아 당겨 주시게 되면 사각의 모양이 원통형으로 만들어져 있고요. 다음에는 삼 밀리미터 푸시아 에이비 투 엑스를 양쪽에 하나씩 하나씩 넣어주세요. 새로운 크리스탈 하나 넣으시고 교차시켜주세요. 밑으로 쭉 내려보내시면 사각의 단 위로 한 단이 만들어져 있고요. 다시 새로운 크리스탈 하나 하나를 넣으시고요. 이번에는 넣으실 게 이미 만들어져 있는 사각의 밑에 바이올렛 색상의 앞쪽 단 부분에다가 교차시켜주세요.
하시고 모양 형태를 잡아당겨 주시면 이렇게 사각의 단 위로 한 단의 모양이 푸시아 에이비 투엑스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다시 새로운 크리스탈 하나씩 하나씩 넣으시고요. 새로운 크리스탈 하나 넣고 교체시켜 주세요. 옆단 위로 모양이 한 단이 더 만들어졌고요. 다시 새로운 크리스탈 하나씩 하나씩 넣으신 다음에 이번에도 아까와 동일한 방법으로 이미 만들어져 있는 바이올렛 색상 밑단에다 교체시켜 주세요. 교체시키신 다음에 잡아당겨 주시게 되면 모양이 단 옆으로 한 단이 생겼습니다. 이 상태에선 새로운 크리스탈을 넣어주시는 게 아니고요. 기존에 만들어져 있는 바이올렛 색상의 낚싯줄을 걸어주세요. 오른쪽에 있는 낚싯줄은 오른쪽에 걸어주시고요. 왼쪽에 있는 낚싯줄은 왼쪽 크리스탈에 걸어주세요. 낚싯줄 사이에 들어있는 중간 크리스탈 부분에다 낚싯줄을 넣고 교체시키겠습니다. 교체시켜 주신 다음에요. 다시 새로운 크리스탈을 넣어 주실 건데요. 푸시아 에이비 투엑스를 양쪽에 하나씩 넣어 주시고요. 새로운 크리스탈 하나를 넣고 교체시켜 주세요. 다시 양쪽에 크리스탈을 하나씩 하나씩 넣어 주시고요. 이번에는 먼저 만들어져 있는 바이올렛 단 밑단 부분에 낚싯줄을 교체시켜 주세요. 됐죠? 이번에는 새로운 크리스탈을 양쪽에 하나씩 더 넣고요. 새로운 크리스탈 하나를 넣고 교체시켜 주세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양쪽에 새로운 크리스탈을 하나씩 하나씩 넣어주신 다음에 바이올렛 색상으로 밑단에 만들어져 있는 한 단 앞쪽에다가 낚싯줄을 교체시켜 주세요.
기본적인 모양이 완성됐고요. 양쪽에 단단하게 해주시기 위해서 같은 쪽 낚싯줄은 같은 쪽 크리스탈 부분에 걸어주세요. 오른쪽은 오른쪽에, 왼쪽에 있는 낚싯줄은 왼쪽에다 넣어주시고요. 크리스탈과 크리, 낚싯줄과 낚싯줄 사이에 걸려있는 크리스탈 부분엔 낚싯줄을 걸어주세요. 교차시킨 낚싯줄은 앞쪽에 있는 크리스탈에 낚싯줄을 다시 한번 걸어주겠습니다. 오른쪽 거 오른쪽에 걸어주시고요. 왼쪽 건 왼쪽 크리스탈에 걸어주시고요. 가운데 있는 크리스탈 부분에 다시 낚싯줄을 교차시켜주세요. 교차시켜 주시고 난 다음에 낚싯줄을 모양 형태를 잡아주시고요. 바싹 쪽가위를 이용하셔서 낚싯줄을 바싹 잘라주세요. 카메라 핸드폰의 밑, 몸체가 완성이 되어 있고요. 준비하신 T핀을 이용을 하셔서요. 삼 밀리미터 크리스탈 푸셔 에이비 투엑스를 T핀에 꽂아주시고요. 지금 만들어진 사각형 밑단 바이올렛 부분에다가 넣어주세요. 그리고 오 밀리미터 론델을 이용하셔서 넣어주시고요. 다시 육 밀리미터 크리스탈을 넣어주세요. 기본적인 모양은 완성이 되어 있고요. 이 상태에서 평펜치를 이용하셔서 구십 도 각도로 꺾어주시고요. 절단 펜치 이용하셔서 잘라주시고요. 다시 구자 펜치를 이용을 하셔서요. 구자의 모양으로 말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모양이 완성이 되었고요. 이 상태에서 손에다 조임 반지 끼시고요. 이미 만들어져 있는 핸드폰 고리를 구자핀 조임 반지 홈에 맞춰서 열어주세요. 만들어진 핸드폰 고리 구자핀에다 넣으시고요. 닫아주세요. 이렇게 보시면 카메라 핸드폰이 완성되었습니다.